안녕하세요. 연극놀이터 해마루입니다. 오늘 공연 소리극 배뱅이 이야기는 서도 명창이신 고 이은관 선생님의 배뱅이 굿을 각색한 공연입니다. 오늘 공연은 우리 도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예술 공연을 향유할 수 있도록 경기도와 과천시 그리고 과천문화재단이 공동 주최하고 저희 사단법인 연극놀이터 해마루가 주관하는 찾아가는 문화활동 공연입니다. 아무쪼록 코로나로 지친 일상을 힐링할 수 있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신고산이 오르르 함흥차 떠나는 소리에 고무공장 큰애기 밤보지만 산다네.
아. 어랑 어랑 어야 야드야 네가 내 사랑이로다.
어랑어랑 어야 어야리야 네가 내 사랑이로다. 옛날 서울 장안에 이정승, 김정승, 최정승, 삼정승이 재산은 많으나 슬하에 일점 혈육이 없어서 아들이든지 딸이든지 그저 자식 하나만 점지해 보겠다고 명산대찰 찾아다니면서 불공을 드렸습니다.
얼씨구.
목욕 재계를 고이하고 세류 같은 가는 허리 한짐 잿물 덤보기고서 산천기도를 들어가네.
얼씨구.
산천기도를 들어간다.
하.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얼씨구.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들이라도 좋습니다. 딸이라도 좋습니다. 그저 자식 하나만 점지. 아이고 아이고 자식 자식.
얼씨구.
요렇게 지극정성으로 불공을 드렸더니 아이고 지성이면 감천이라 삼부인의 뱃속에 뭐 하나씩 들어섰던가 보더라.
<laughs> 이정승 부인, 소문에 듣자니 태몽 꿈 꾸실 때 멀건 하늘이 쩍 갈라지더니 달이 세 개가 떨어졌다면서요.
어머, 김정승 부인, 부인도 비슷한 태몽 꿈을 꾸셨다던데. 멀건 하늘이 쩍 갈라지고 달이 네 개가 떨어지길래 치마폭으로 냉큼 받는 그런 꿈을 꾸셨다면서요.
<laughs>
어쩌면 좋아. 저도 비슷한 꿈을 꾸었거든요. 저는 멀건 하늘이 쩍 갈라지더니 아 글쎄 백발노인이 베베 들은 달비 한 쌍을 떨어뜨려 주길래 치마폭으로 냉큼 받은 그런 꿈을 꾸었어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여보 영감, 아이고 배, 아이고 배, 아이고 배, 아이고 배야. 응애 응애. 뭘 낳기는 낳았는가 봅니다. 그런데 그해 신수가 불행인지 다행인지 한 집은 여자애를 낳고 한 집은 딸아이를 낳고 가운데 집은 계집아이를 낳게 되었지요.
응. 얼씨구. 그렇지, 얼씨구.
<laughs> 이렇게 아이들을 낳았으니 이름을 지어주어야 하는데 앞집에 이정승네는 태몽 꿈 꿀 적에 달 3개를 받았다 하여 세월이라고 짓고, 뒷집에 김정승네는 태몽 꿈 꿀 적에 달 4개를 받았다 하여 내월이라고 짓고, 가운데 집 최정승네는 베베틀은 달비 한 쌍을 받았다 하여 배뱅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음.
<laughs> 이렇게 세 여식들은 온유월 물준 오이마냥 무럭무럭 잘 자라서 앞집의 세월이 뒷집의 내월이는 잘생긴 신랑감 만나가지고 행복하게 잘 사는데, 가운데 집 배뱅이 아가씨만 결혼을 아직 못해서 이 댕기머리 소녀야. 결혼을 못하고 아침에는 바느질, 저녁에는 물레질을 하면서 잘생긴 신랑감이 나타나길 기다리던 그 어느 날, 그날따라 저 강원도 금강산 마곡사 절에서 상좌 중 하나가 시주 건립을 온다는 것이 배뱅이가 살고 있는 고장까지 오게 되었죠. 이 고을은 풍광이 좋은 것을 보니 시주 건립이 잘 되겠군. 사람들 인심도 좋겠어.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 늙으신 내는 먼저 나가고 젊은 청춘. 요렇게 멋들어지게 염불을 외우고 있으려니 배뱅이 아가씨 바느질을 하다가 누가 왔나? 헉! 저렇게 잘생긴 스님이 계시다니. 콩닥콩닥 콩닥콩닥. 배뱅이 아가씨 가슴이 콩닥콩닥 뜁니다. 시주를 하던 이 상자중도 배뱅이 아가씨의 어여쁜 모습을 보고 그 자리에서 녹아버렸지요. 그러니 시주 걸립 다 때려치고 기어서 자기가 왔던 금강산 마곡사 절로 갑니다요. 아이고 이놈 상자야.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이렇게 시름시름 앓고 있으니 그 연유가 무엇이냐? <laughs> 옳거니 이 녀석이 상사병도 아주 지독한 상사병에 걸린 것이로구나. <laughs> 걱정하지 말거라. 내가 너를 위해서 개교를 꾸며주마. 어이, 쌀이 나무를 불려보자.
으이!
쌀이 나무를 불려보자.
아하.
이가지 덤북 쌀이나무 저가지 덤북 쌀이나무 쌀이 나무를 부여다가 우리 상자 좀 살려를 보자.
하. 아, 자, 아.
쌀이 개교. 아차차차 개교. 그 개교가 무슨 개교인고 하니 쌀이나무를 잔뜩 비워다가 이렇게 쌀이나무 채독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볍고 튼튼해요. 요 쌀이나무 채독에다가 상자중을 집어넣고
얼씨구.
마곡사 스님 일당들이 최정승 댁으로 찾아갑니다. <laughs> 최정승 나리 되십니까? <laughs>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강원도 금강산에서 불공을 드리는 스님들인데 이골 인심이 하도 좋아서 이 채독에다 밀가루 쌀가루 잔뜩 시주를 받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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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아이고, 그런데 이렇게 비가 올 듯 해서 이 밀가루 채독을 가져갈 수가 없으니 최정승 댁에서 가장 깨끗한 방, 가장 깨끗한 방에다 요 채독을 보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하, 예, 예. 알겠습니다.
최정승이 <laughs> 거절할 수도 없고 해서 가장 깨끗한 방에다 둔다는 것이 배뱅이 아가씨가 자고 있는 방에다가 두게 되었지요.
나마미타불.
<clears throat> 영문도 모르는 배뱅이 아가씨는 아무나 아무 때 만났던 상자 중 생각을 하면서 물레질을 합니다요.
삼승 팔승 십이승 나서 어느 낭군을 의복해 주나 보고 지고 보고 나지고
아하. 아, 얼씨구.
상좌중이 보고 나지고. 아이고, 노랫소리를 가만히 들어보니 배뱅이 아가씨가 상좌중, 이 상좌중을 이렇게 기억하고 사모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상좌중에 냅다 채덕 밖을 뛰쳐나와 배뱅이 아가씨를 얼싸안고 한바탕 신명나게 춤을 춥니다요. 이렇게 젊은 청춘 남녀가 한 방에서 여러 날을 지냈으니 그 뒷이야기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얼씨구.
<laughs> 이렇게 날짜가 지나가고 석 달 열흘이 지나고 그 어느 날 상좌중이 배뱅이 아가씨에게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여보시오 낭자, 우리가 부모님 눈 속여가면서 밤이면 밤마다 이렇게 몰래 만나서 지낼 수는 없소. 그러니 내가 명년 봄 춘삼월에 동백꽃이 피거들랑 꼭 낭자를 데리러 오겠어. 그때 돈 많이 벌어서 정정당당하게 혼인 서약을 할 터이니 명년 봄 춘삼월 동백꽃이 필 때까지 기다리쇼, 기다리쇼, 기다리쇼 하고 상좌중이 홀연히 떠났어요. 그런데 명년 봄 춘삼월에 동백꽃이 피었는데 상좌중이 안 왔어요. 이태가 지났는데도 안 왔어요. 석 3년이 지나도 안 왔어요. 그러니 배뱅이 아가씨 상좌중을 그리워하다 시름시름 앓다가 급기야 황천길을 떠납니다. 그려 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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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거리 넘쳐가 너이 너 이야 배뱅아 말 들어라. 너희 어머니 너희 아버지 남겨두고 너 혼자 간다니 웬 말이냐. 불쌍하고도 가련하구나. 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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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거리 넘쳐가 너이 너. 아이고 여보 영감, 난 못 살아. 우리 불쌍한 배뱅이 <laughs> 저렇게 차디찬 땅속에다 묻고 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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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임자.
그러니까 우리 배뱅이 너무 불쌍해. 그러니까는 혼령이라도 불러다가 위로해주는 그런 굿이나 좀 벌립시다.
<laughs> 그러세 그래.
그리하여 배뱅이네 집에 석 달 열흘간 굿이 펼쳐지는데 오늘따라 팔도 강산에서 온갖 잡동사니 무당들이 이렇게 들썩 저렇게 들썩 그냥 아주 쏟아져요. 쏟아져 저게 들이닥치는데 아이고 오늘은 어떤 무당인지 한번 봅시다.
아이씨고. 에이.
<laughs>
Memory, turn your face to the moonlight. Let your memory lead.
천타불 만타불 도로아미타불. 배뱅이 혼령을 불러내라고 이 박사께서 소승을 보냈습니다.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꼬리를 흔들며 앉아서 입을 내집 발로 원숭이는 디스코를 탈주며 잘 노네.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빨간색. 배뱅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길면 기차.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이고
노는 게 모여라.
나따따따 동자신 나왔다 나왔다 나.
야야야야야야야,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아이 애들이 왜 이런 데 와가지고 이러고 가, 애들은 가라.
네 이놈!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좌청룡 우백호 북현무 남주작신이 두루두루 살펴주시니 보지 못하는 것이 없고 듣지 못하는 것이 없다 이 말씀이야. 이 동자신을 뭘로 보고.
몰라 뵀습니다요. 아이고 죄송.
응, 알았어. 응, 기분 좋아졌으니까 내가 배뱅이 불러주면 되지?
아이고 예.
자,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장갑자 동방사 억치치카 뽀사리 슬센다 워리워리 세프리코 워리워리 세프리코 워리워리.
물러가라. 아유
이 땅꼬마가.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이고 그냥 웬 동네 이렇게 무당들이 들이닥치는지 그냥 아이고 정신없어.
무서워라.
아이고 먼 길 왔더니만 목이 컬컬하네. 어디 가서 막걸리나 한 사발 해야 되겠다. 아이고 올커니 주모 막걸리나 좀 한 사발 주시오.
아, 좋다. 아이, 근데 어찌하여 이 고을은 석 달 열흘간 굿이 끊이질 않는 것이오? 어? 배뱅이 아가씨? 그럼 그 배뱅이 아가씨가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내월이랑 한날 한시에 태어난 그 아가씨 맞소? 어떡하지? 명년봄 춘삼월에 동백꽃이 피거들랑 내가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아, 나 돈도 한 푼도 없고 거지 깡통인데 이거 어떡하냐. 옳거니 이럴 것이 아니라 내가 멋지게 진호기끝을 해서 배뱅이 아가씨 혼령도 위로를 해주고 배뱅이 부모님도 위로를 해주고 동네 사람들도 즐겁게 그런 멋진 잔치판을 벌려야 되겠구나. 여봐라! 장삼고깔에 부채방을 내오너라. 평양 사는 박수무당 어디 한 거리 놀고 가련다. 천지은곤 일월동남 사바세계 남선보조 해동하고도 조선국에 들어선 곳은 최정승 댁에 아에 아해 들어선 댁에 달의 월색은 10월달에 날의 공수는 8일날에 최정승 댁 무남동녀 배뱅이가 옳습니다.
아, 아, 아해, 아해, 최정승 댁에 얼세다. 아,
아에
아해, 아해, 옳습니다.
아해 옳습니다. 억울하게 죽었으나 혼백일랑은 달래주고 연화문을 활짝 열어 극락왕생을 비웁니다.
아,
아에 아해 비웁니다.
아해, 비옵니다.
어허 내그냥 오.
왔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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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소이다. 북망산천길 떠난 배뱅이가 평양 사는 박수무당 혼을 빌어 왔소이다. 왔소이다. 원통하고 원통하다. 배뱅이가 왔다고 하면 어두운 밤에 불 본 듯이 동지섣달 불 본 듯이 버선발로 화다닥딱딱딱딱딱 뛰어나오련만은 길 갈라지고 물 갈라지니까 아무것도 쓸 것이 없구나. 요렇게 우리 오마니 아버지가 배뱅이를 괄세할 양이라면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네월이나도 끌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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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정녕 우리 배뱅이냐? 아이고, 살아서도 저 그냥 똑똑하더니만은 죽어서도 정신이 맑고 맑고 맑구나.
아이고 아버지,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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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오늘에서야 배뱅이가 요렇게 우리 아버지를 만났는데 무슨 원통함이 남고 철통함이 남았겠습니까?
오자 오자 오자. 아이고 저런.
일락서산에 해는 떨어지고 월출동령에 달 솟고 벽수비풍 슬슬 불 적에 백사장 새모래밭에 손발이 시려서 나는 못 가겠소이다.
아이고.
손 시렵고 발 시려우니까 노자 떠나게 돈이나 좀 내다 주시오.
아이고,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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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장갑도 좀 신고 장갑도 사고 털신도 사고.
아유, 네가 이렇게 멀리 떠났는데 무슨 돈이 필요하고 집이 필요, 논문서가 다 무엇이며 반문서가 다 무엇이고 산문서가 다 무엇이고 집문서가 다 무엇이야. 다 가지고 가거라. 다 가지고 가. 아유, 오자 오자 오자
아버지 고맙습니다. 풀초여식 배뱅이는 풍망상천 떠나지만 제 몫까지 그냥 만수무강하시라고, 우리 동네 사람들도 다 만수무강하시라고 제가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오자 오자 오자. 아이고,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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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잘 놀았네 잘 놀았네 무탄거리 잘 놀았네. 오마니 아버지 걱정을 마소 배뱅이는 극락왕생.
아,
돈 받아요 돈 받아요 주먹집 아주머니 돈 받아요.
얼쎄고, 아, 얼씨구야.
어서 가자 바삐 가자 일락서산에 해가 진다.
<laughs> 얼씨구, 하,
오늘 오신 여러분들 가네 평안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재수 생겨 소원 성취 발원이요.
아뭐, 아,
이제부터는 박수 치면서 아시는 대목은 노래 또 하세요.
아.
대한민국 여러분들 코로나를 극복하고 여기저기 싱글벙글 웃음꽃을 피워보세. 어랑어랑 어야 어야리야 네가 내 사랑이로다.